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카라토미에서 나온 리얼 포징 피규어들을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이 버즈는 토이스토리 포가 개봉이 되자마자 그 시기에 맞춰서 출시가 되었었고요. 최근에는 이 리얼 포징 우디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우디 피규어에 대해서 오늘은 더 설명을 자세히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애는 리얼 포징 우디인데, 이제 싱크웨이랑 디즈니랑 이렇게 세 개를 한번 꺼내봤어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디즈니 스토어 우디죠? 네, 등을 땡, 땡기면은 말하는 디즈니 스토어 토킹 우디요. 토킹 우디죠? 얘는 아시다시피 요렇게 널브러지고, 지금 그 다음 거는 싱크웨이 시그니처 컬렉션의 우디입니다.
이 제품을 위해서 얘네는 그냥 잠깐 보조적인 역할로 나온 아이라서 저희가 뭐 이거를 막 요래 요래 막 뭐가 다르다 비교를 해드리기는 힘들어요. 음, 그거는 좀 심층적으로 저희가 다음 유튜브 때 각 제품별로 차이점을 비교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일단은 자립에 대해서 가장 큰 설명을 드리려고요. 자, 디즈니, 자, 우디 자체가 인형이기 때문에 설 수 없다는 건 영화를 보신 분들은 모두 아실 거예요. 사람이 나타날 때 이렇게
음.
장난감인 척, 인형인 척 누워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 그래서 제품들 대부분이 이렇게 나오죠.
네, 이렇게 자꾸 넘어지냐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쓸 수 있어요? 를 제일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쓸 수 있는 제품이 지금까지는 싱크웨이 시그니처 컬렉션에서 나온 이 거치대가 있는 우디였어요. 얘는 원래 얘도 디즈니 스토어처럼 같이 이렇게 널브러지는 앤데, 얘는 거치대가 같이 들어있음으로 해서 목 뒤에를 이렇게 잡아주면서 거치를 했었던 애예요. 그죠? 음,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런 애들. 근데 오늘 보여드릴 애는 이제
다 거치대 다 필요 없어. 나는 혼자서도 설 수 있다.
음, 혼자, 어, 혼자 설 수 있다.
아, 그리고 자립이 가능한 제품이 한 가지 더 있어요.
싱크웨이에서 나온 인터랙티브 우디라고 해서 걔는 뒤로 넘어지는 액션이 가능한 거죠.
네, 그거는 이제 저희가 우디 비교 영상이나 그 제품을 소개할 때 자세히 다시 보여드릴 거고요. 저는 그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얼티메이트를 얘기한 건데, <laughs> 아까부터.
아, 맞다. 아, 맞다. 아, 네네네네.
네.
메디콤토이에서 나온 V, 어, 어, 얼티메이트 우디라고 있어요. 한 오십만 원 정도 넘는 레어템이죠. 네, 레어템이 있는데 걔를 제외하고서는 이렇게 자립이 가능한 우디는 아마 이번에 리얼 포징 우디가 유일하다고는 할 수 없고 몇 가지 중에 한 가지예요.
아, 일 대일에서는 저는 이 가격대에 가성비, 가성비가 쩌는 제품, 얼티메이트는 비싸도 너무 비싸서 그거는 솔직히 저도 없고 뭐 사고 싶은 마음도 솔직히 없어요.
아, 그치. 가격이 좋지. 그래, 그건 너무 비싸.
근데 때마침 이때 이제 출시가 된 이 제품이 정말 다양한 포즈를 만들 수 있고 너무 재밌다는 거.
응, 응. 근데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애들은 다 말을 하는 애들이었어요. 싱크웨이 시그니처 컬렉션의 우디도 말을 하고 디즈니 스토어의 우디도 말을 해요. 근데 이제 얘는 말을 못해요. 타카라토미 리얼 포징 우디는 말을 못해.
이제 이제 관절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관절 피규어라는 거에 중점적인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음. 근데 눈동자 색깔이 조금 많이 다른 것 같기는 해요.
모자도 이렇게. 자,
음. 다시 세워줘 봐봐. 딱, 딱, 딱. 바로 쓰기. 오, 아이야, 잘, 잘 세워야지.
원래 잘 쓰는데
네가 아까 막 만져서 그래.
그런가. 모자를 썼더니 중심이 약간 틀어진 것 같아요.
음. 근데 팔다리에 다 관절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우디예요. 음.
그리고 제가 아까 잠깐 봤는데 모자를 좀 이렇게 씌워놓으면은 움직일 때 이렇게 크게 막 헐러덩 벗겨진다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음.
그래서 포즈 잡을 때 조금 더 자유롭고, 그리고 일단은 모자는 벗겨놓고 설명을 할게요.
이쁘죠? 음.
얘는 눈을, 눈알도 움직일 수 있어요. 눈알 좀 움직여 주실래요? 제가 이게 손이 지금 되게 미끄러워가지고
눈알을 요렇게 세게 하면 사파리 양쪽으로?
사팔 만들어주세요.
알았어.
아무렇게나.
자, 이렇게. 어, 어, 무서운데? 이런, <laughs> 이상하잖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음. 눈을 자유자재로 움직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시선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죠. 손으로 꾹 눌러서 해주시면 얘가 요렇게, 요렇게 가요. 가죠. 그죠? 근데 다시 돌리려면 요렇게, 요렇게 다시. 어. 딱! 눈동자부터 좀 달라요.
얼굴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눈동자 색깔이 조금 다른 제품이랑 다를 거예요. 지금 그리고 피부에서 광 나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기존에 나왔었던 싱크웨이나 디즈니 스토어는 광택은 없어요, 얼굴에. 근데 얘는 좀 얼굴이 반딱반딱거리죠. 물광처럼. 그게 조금 다른 점이기도 해요. 그리고 눈동자 색깔도 좀 다르긴 하네요.
기본적으로 구성품, 아, 구성품을 안 보여드렸구나. 타카라토미사에서 나온 자, 제품 같은 경우는 타카라토미 일대일 피규어의 특징은 보통 기본 발바닥에 아무것도 안 적혀 있습니다. 앤디나 뭐 최근 나온 제품들은 보니라고 쓰여 있는데 안 적혀 있어요. 그 대신 구성품에 이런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본인의 이름을 넣거나 아니면 아래쪽에 앤디나 우디를 떼서 발바닥에 붙여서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모자가 있고 이게 있고 그리고 그거는 내 이름 붙일 거예요.
앤디 붙일 거예요? 보니 붙일 거예요? 난, 나는 앤디.
<laughs> 난 내 이름 붙일 거예요. 발바닥은 두 개니까.
음, 그래?
그리고 구성품으로 자립이 가능하지만 얘도 스탠드가 들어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스탠딩이 없, 스탠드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어, 조금 더 다양한 포즈를 만들기 위해서인지 음.
음. 자립이 가능하니까 거의 스탠드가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싱크웨이 시그니처는 자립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거치대가 들어있다고 생각을 했었고요. 근데 이번 거는 포즈를 좀 자유자재로 진짜 만들 수가 있게끔 되게 딱딱하고 되게 견고한 거치대가 같이 들어있어요.
봉제 인형이기 때문에 관절에도 인형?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 봉제선?
음.
무릎에 이 부분까지 표현을 잘 해줬어요. 실제로 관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아예 이렇게 찝힐 수는 없는데 그런 디테일까지 잘 표현을 해준 것 같아서 다행이고,
안에는 그럼 뭐가 들어있는데요?
자, 이렇게.
아, 진짜 관절이네.
네.
진짜 관절이네.
소리 들리시나요? 타닥. 자, 어느 정도의 부위까지 움직이는지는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보시면은 상반신부터 할까요? 하반신부터 할까요? 상반신?
상반신.
상반신 보시면은 목이 돌아가요. <laughs> 이거 원 그 장면 마지막에 시드 괴롭힐 때 이렇게 말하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장면도 연출, 연출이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뭐 앞으로 살짝 이렇게 수그리 수그리거나 뒤로 살짝씩은 목이 앞뒤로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음. 음.
조금. 그리고 어깨 부분, 자, 완전 유연해요.
여기도 관절이 다 들어가 있네.
네, 완전 완전 이렇게 다 돌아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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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목 부분도 살짝 살짝 발목 부분도 조금씩은 조절이 가능해요.
어, 다른 애들은 저렇게 발 부분이 움직이는 관절은 많지 않아요.
이렇게.
근데 이게 좀 특징이긴 하네요.
앞뒤로도 살짝씩 조절 가능하고요. 그래서 보통 왜 그런 장면이 이게 솔직히 발목 부분이 어느 정도 움직여야지 얘가 가능한 포즈들이 있어요. 실제로 지금 사람이 걸을 때도 보시면 이렇게 꺾이잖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세, 세심하게 표현하지 않았나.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팔꿈치, 손목 만져보시면은 이건 진짜 실제로 만져봐야지 아 요렇게 저렇게 활용이 가능하구나 이런 걸 알 수 있고, 사실 저희는 똥손이라 엄청 예쁘게 관절을 갖고 놀지는 못해요. 근데 이게 자주 갖고 놀다 보면은 익숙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구매하시고 뭐 소장하실 분들은 좀 많이 가지고 노는 걸, 미개봉보다는 개봉을 해서 이렇게 가지고 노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관절이 진짜 뭐 팔, 다리, 허리, 뭐 눈알, 뭐, 뭐 여기 심지어 발까지 모든 관절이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우디라고 할 수 있겠네요. 짜잔.
조금 다양한 포즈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에헤라디아 같은데? <laughs> 왜 팔을 에헤라디아.
이거 뒤로 하면 더 안 되나?
총잡이가 조금 빡빡하기는 한데,
근데 대부분 우리가 그래요. 총잡이 때문에
음. 음. 그리고 총잡이 부분만 아니면
저희가 똥손이라서 막 지금 자유, 자연스럽게 하진 못하지만 그래도 <laughs> 요렇게 요런 포즈도 되고 뭐 앉혀 놓을 수도 있고, 자 원래는 이렇게 그 다리 꼬는 것만 안 하면 이렇게 앉혀 놓을 수 있는,
<laughs> 극한 직업. 음. 어, 됐잖아. 어. 자유자재로 다 가능해요. 만세 시켜주세요. 만세.
자, 이런 식으로.
음.
자, 일단은 이렇게 앉힐 수 있거나 뭐 이렇게도 가능하고,
오, 야, 이제 자세가 나오네.
요자세죠, 요자세죠.
그러네.
이렇게
이럴 때 요 모자가 원래 옆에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제 좀 마음에 드네. 음, 이제 좀 마음에 든다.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가 엄청 자연스럽게 못하지만은 이 패킹, 이제 패킹이 원래는 이렇게 생겼거든요.
요 안에 보면 우디의 시그니처 포즈들이 다 그려져 있어요. 요것들을 다 포즈를 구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솔직히 가성비에 비해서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 아까 시그니처, 싱크의 시그니처 같은 경우는 목덜미를 잡는 거치 방식이라면 이 타카라토미 아이 같은 경우는 허리춤을 잡아줘요. 그래서 이게 뭐 자유롭게 아까 제가 만져봤는데 이게 뭐 확 벌어지거나 이러진 않아서 살짝 옆으로 낀 다음에 허리를 돌리시는 게 훨씬 탈착이 편하더라고요.
음. 돌려? 어허.
그래서 비율 보시면은 뭐 무비 사이즈이기 때문에 얘, 얘 아이 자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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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뭐 되겠지만은 포키,
음.
어? 포키 어디 갔어?
포키, 포키, 포키 도망갔어. 포키 도망갔어. 야, 포키 어디 갔어? 포키 찾아와.
아, 찾았다! 너 지금 한 시간 넘겼나봐.
도망가다 잡혔네. 도망가다 잡혔어. 자, 잡혀온 포키.
이거는 핸드메이드
음, 핸드메이드 포키예요.
제 어느 토덕분이 만드신 거를 제가 따로 구매를 했답니다.
이쁘죠, 이쁘죠?
저는 똥손이라서 못 만들고
음. 손을 살짝,
이렇게 작게.
살짝. 그러면 이렇게 자립이 된 포키와 우디를 보실 수 있죠. 오! 어때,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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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은 것 같은데? 음, 이렇게 포키를 안는 것도 뭔가의 고무줄을 사용하지 않고 안을 수 있고 거치대 없이 쓸 수 있는 리얼 포징 우디였습니다.